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예, 지더블유 바이텍이에요. 예, 지금 시간에서 상한가가 갔는데요. 요거 한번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이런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경우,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올라가다 조정이 되면 우리는 고민이 생겨요. 당연히 고민이 생기죠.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깁니다. 그렇죠? 매도를 할까? 두 번째는 아니야, 더 갈 것 같아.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까? 이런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주가는 올라가고, 또 고민 끝에 홀딩을 해버리면 이런 데서 여지없이 주가는 내려가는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 이 여러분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만 있으면 여러분들 이런 매매 충분히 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기준을 잡아드리고 지더블유바이텍 우리 내일장 전략 한번 세워보도록 해요. 자, 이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는 뭐, 뭘 알아야 되냐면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 장대 양봉의 고점을 이렇게 그셔요. 고점을 긋고 양봉의 절반, 또 여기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막 정확하게는 안 그셔도 돼요. 그래서 여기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하면 보통 이 구간 안에서가 주가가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어때요? 절반에서 급등. 여기도 이 번에서 결국은 급등이 나오죠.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도 하나의 봉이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 절반 이렇게, 이렇게 긋는 거예요. 선을 긋는 연습을 하세요. 자, 삼 번을 이탈하니까 어떻게 주가 자체 하락으로 가요. 결국은 여기서 삼 번을 이탈하니까 하락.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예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조정이 됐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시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삼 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그럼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셔야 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 내일장 전략 세워봐요. 자, 월봉에서는 딱히 그을 만한 선이 없어요. 주봉에서도 제가 보기엔 여기 정도? 전고점, 네, 여기 전저점, 여기 정도 천칠백 원 정도 긋고 따로 그을 만한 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거를 일봉이었습니다. 천칠백 원을 따로 그을 만한 선, 이게 천칠백 원뿐이 없어요. 이렇게만 그으면 될 것 같아요. 하나 더 근다면 여기인데, 여기는 머리, 여기도 하나 그을까요? 여기도 괜찮은 자리니까 이렇게 딱 그을게요. 천삼백 원 정도, 그쵸? 이렇게 긋고요. 내일장 전략 세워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자, 제가 요즘 이십일 선을 놓고 방송을 많이 드립니다. 이렇게. 자, 이십일, 이게 이십일 선을 제가 점선으로 표시한 거예요. 점선으로. 예. 이십일 선은 뭐죠?
단순 이동 평균선이기도 하지만 뭐다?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에요, 여러분. 추세. 그래서 이십일 선 이렇게 빨간색으로 상승 추세일 때는 어때요? 추세 반등도 굉장히 잘 나오죠. 눌리 아까 배운 것처럼. 결국 하, 이십일 선이 하락 추세일 때는 어때요? 전혀 반등이 안 나와요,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게 한눈에 봐도 보이잖아요. 이렇게 이 점으로 음, 상승일 땐 빨간 선, 그쵸? 하락일 땐 파란 선을 보니까 잘 보이잖아요, 여러분. 자, 그렇다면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어디? 당연히 평행에선 하면 안 되겠죠. 상승에서 매매 오케이. 하락에서도 매매하면 안 돼요. 자, 우리가 매매는 이런 데서만 매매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만. 그리고 처음에 배운 것도 이거잖아요. 주가가 올라가다 조정이 됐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고 이십일 선 이렇게 상승 추세라면 추세 매매를 굉장히 길게 하실 수, 크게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자꾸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이유 뭐냐면 쓸데없는 매매 하지 말라시는 거예요. 이런 데 쓸데없는 매매 하지 말고 이런 횡보일 때 쓸데없는 매매 하지 마세요. 이러한 구간에서만 내가 매매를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 몰라보게 달라지실 거예요. 그래서 항상 신경을 쓰세요. 손절을 하시더라도 근거 있는 자리에서 손절하시는 거랑 그냥 손절하시는 거랑 많이 틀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서 좀 매매에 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팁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 이십일 선 이렇게 급등으로 가기 전에 나타나는 여러분 현상이 있어요. 이거는 우리가 지표를 통해 알 수가 있는데 지표를 하나 올려놓을게요. 자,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를 올려놓고 이걸로 보시면 돼요. 볼린저 밴드에 사십일 선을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예, 상한선을 사십일 선을 올려놓고 이렇게 하세요. 하한선도 잘 보이게 우리가 방송을 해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놨어요. 자, 보시면 자, 그 볼린저 밴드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데 볼린저 밴드는 뭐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표적인 박스권 지표다. 그쵸? 그렇다면 이 볼린저 밴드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요. 다 아시겠지만 밴, 밴드 안에서 칠십오 퍼센트의 캔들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캔들이 밴드 안에서 움직인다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는 밴드 밖에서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쵸? 적은 확률이에요. 이십오 퍼센트면. 그쵸? 그렇다면 밴드 하단을 돌파한다는 것보다 주가가 약세로 갈 확률이 크다. 횡보나 상단을 돌파하는 것보다 주가가 강세로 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가 공략을 해야 될 건 어디? 당연히 상단을 돌파할 때 공략을 해야겠죠. 그쵸? 자, 그러면 우리 한번 확대를 해서 봐요. 자, 자, 상단을 돌파를 한다고 무조건 매매를 하느냐? 아니에요. 이렇게 돌파를 하죠. 계속 돌파를 몇 번 해요. 또 윗꼬리를 만들면서 굉장히 돌파를 해요. 그렇다면 상단을 돌파한다고 무조건 매수를 한다? 아니다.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매수 근거가 있어야 된다. 이러한 박스권에 매수 근거가 있어야 돼. 그래서 보시면 볼린저 밴드를 계속 돌파하려면서 노력을 하죠. 예. 그런데 앞에 윗꼬리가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종가 기준으로. 윗꼬리는 뭐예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윗꼬리는 뭐예요? 앞에 매물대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윗꼬리를 이렇게 계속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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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단 말이에요. 나오다가 윗꼬리를 잡, 전체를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이 여기를 돌파하잖아요. 이때잖아요. 여기가 매수 타이밍, 여기가. 여기나 여기가, 여기가 매수 타이밍. 매수를 하면 그냥 주가는 갈 수밖에 없어요. 예, 급등의 흐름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 부분을 지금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그 부분만 좀 아셔도 굉장히 좋죠. 이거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 뭐 하락은 했지만 횡벌만 이게 첫 번째 돌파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저는 좀 더 봐야 될 거. 이, 이 사십일 선의 상단도 하락이기 때문에 좀 봐야 돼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내일장 전략만 한번 세워봐요. 여러분들 내일장 전략. 자, 내일장 전략. 첫 번째로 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점상이 나올 수가 있어요. 점상. 점상. 점상이 나오면 어떻게 하시냐면 이게 상한가 물량에다가 내 거를, 상한가 물량이 많이 쌓이잖아요. 한 주를 매수 걸어 놓는 거예요. 자, 내가, 내게 매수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상한가가 풀리는 거니까 그때 대응을 하시는 거고, 그쵸? 내게 매수가 안 되면 점상으로 상한가는 끝나는 거예요. 그럼 점상이면 그 다음날 점상 갈 확률도 크고, 그쵸? 뭐 고점에서 시작할 확률도 크, 확률도 크기 때문에 뭐다? 추세 자체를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수익을 크게 갈 수 있는 전략이에요. 보통 점상이 나오면 대부분의 분들은 흥분해서 다 팔아요. 근데 이걸 여러분 아신 이상보다 한 주를 차라리 매수를 걸어놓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전략이에요. 내일 천백이십 원에 시작을 하네요. 천백이십 원 정도에 시작을 해요. 천백이십 원. 자, 내일 나올 수 있는 패턴 첫 번째, 뭐 장대 양봉의 상한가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이렇게. 그쵸? 두 번째는 윗꼬리가 나올 확률도 커요. 그쵸? 세 번째는 저는 천삼백 원 위에서 끝나줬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면 한 번 더 상승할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게 저, 제일 좋은 패턴. 그 다음에 위아래를 흔들어 줄 수도 있겠죠. 그쵸? 그 다음에는 음봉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쵸? 하지만 요즘 시장이 어때요? 힘든 시장에 보니까 시가, 고가, 종가, 저가 이러한 흐름이 장대 음봉의 흐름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장 전략 대응을 하신다 어떻게 하니다? 예, 점상이 아닌 이상은 뭐다? 시가의 절반 매도하시고, 시가에는 절반은 매도하고 나머지는 지금 지지 저항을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지금 욕심 부릴 수 있는 구간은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상으로 지더블유 바이텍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